최근에 클래식기타 샀거든요. 오늘은 클래식기타 자랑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와. 떼레데레떼.
Insert insert. All solid 클래식기타, 줄은 잘 모르겠고 안에 레버 장착 그리고 픽업 장착되어 있는 클래식 기타입니다. 그리고 이 기타의 특징은 이 이쁜 헤드가 특징입니다. 이런 기타입니다. 은총 씨도 이번에 뭐 하나 사셨다면서요?
아, 네. 짜잔! 이것이 무엇이냐면 미니 건반입니다.
오호.
네, 한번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후.
야마하 Reface CP라는 건반이고요. 소리가 6가지 소리가 있는데 이게 사실 6가지라고 써져 있지만 숨어있는 소리가 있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그 중간에 이렇게 걸쳐놓고 걸쳐져 있는 상태고 이렇게 키면 그 피아노 소리가 나요. 이런 소리. 여기는 피아노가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피아노 소리가 납니다. 이런 소리가 나고요. 그러니까 이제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트레몰로. 그래서 이걸 이런 소리가 나는 거죠. 코러스를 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요건 delay, 이렇게 delay를 걸 수 있고요. 여기 이제 리버브입니다. 좀 공간감이 생기죠. 그리고 이제 소리를 한번 하나씩 들려드릴게요. 이거는 그 펜더 로즈 그 건반 소리인데요. 이런 소리고요. 이게 로드 2 소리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소리.
이건 약간 wet하죠, 소리가. 그리고 클라브라고 하나요? 이게 아마 스티비 원더가 이 소리를 많이 썼다고 들었는데. 그리고 네, 이거는 토이 무슨 피아노, 토이 피아노? 이런 소리가 나고요. 마지막 CP. 네, 이런 소리가 나는 건반입니다. 사실 제가 기타를 계속 쳤지만 저는 사실 피아노를 <laughs> 준비해서 작곡 입시를 해가지고 <laughs> 피아노를 1년 동안 쳤고요. <laughs> 피아노를 배웠어요, 1년 동안. 그리고 이제 입학해서도 1년 동안 피아노를 쳤어요. 성적도 심지어 잘 나왔어요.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
오홀.
아, 짝사랑하는 느낌. 아, 피아노를 내가 아무리 열심히 쳐도 내가 혼자 짝사랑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만뒀습니다. 기타를 쳤는데 뭔가 이렇게 작은 건반이면 막 화려하게 안 쳐도 그냥 이렇게 그냥 이 정도만 쳐도 괜찮으니까 네, 샀습니다. 이 건반 다 좋은데 이제 제가 손이 커가지고 이게 조금 건반이 작은 거 빼고는 아직까지는 저는 매우 오늘 샀지만 <laughs> 네, 오늘 샀지만 만족스럽습니다.
마음에 안 들면 팔면 되죠 뭐.
계속 갖고 가야죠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앞으로 콘텐츠를 잘 많이 뽑도록 하겠습니다.
냄.
안녕.